가자!
가자! 가자!
아니, 초반에 딱 앞서 지르고 견제를 사사삭 해서 가면 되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답답해 진짜. 아, 아우, 콜라였네.
야, 그렇게 말로만 하면 뭐든 다 하지 멍청아. 그렇게 답답하면 네가 뛰던가.
야, 솔직히 말해서 내가 뛰어도 걔들보단 잘 뛰겠더라.
웃기고 있네. 넌 딱 봐도 나한테도 안 돼.
왜 이래? 나 이래봬도 육상부 출신이야.
진짜?
근데 투포환이야.
아이씨.
아, 암튼 육상부 출신은 맞잖아.
넌 사이즈만 봐도 내가 이길 것 같다.
이씨, 해볼래?
해볼래? 좋아. 너 햄버거 내기해.
내가 심판 봐줄까?
좋아. 너 내가 얼마나 빠른지 모를 거다. 따라와.
미래의 승부를 예측하고 싶다면 말들의 과거와 현재의 상태를 모두 보아야 한다. 종서는 과거 학창시절 육상부 중에서 투포환이었지만 매일 아침마다 운동장에서 홀로 체력 훈련을 하며 뛰던 성실한 친구였다. 기원이는 반대로 불성실한 편으로 항상 학교를 지각했지만 덕분에 아침마다 폭발적인 달리기를 했었다. 아침마다 달리기 훈련을 했다는 점에선 둘 다 동일하다. 그렇다면 현재, 현재의 상태. 종서의 튼튼한 허벅지와 발목 사이즈, 기원이의 바람을 가르는 초경량 바디, 그리고 종서의 승부욕 가득한 저 눈빛, 기원이의 그 신나 보이는 눈빛? 그렇다면
준비.
승자는?
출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 이제 어떻게 베팅해야 하는지 알겠어.